이백칠십이 번입니다. 다음 중 그 부정이 참인 명제를 모두 고르라는 문제인데요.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같은 경우 그 부정은 어떤에서 모든 실수로 바뀌게 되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바뀌게 됩니다. 자, 이 식은 완전제곱식 꼴로 바꾸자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인데요. 이 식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므로 이 부정은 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번 같은 경우도 부정을 바꿔보자면 어떤은 모든이 될 것이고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바뀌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x제곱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인데요. 만약에 이때 x가 영이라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번에서의 모든 실수라는 부분에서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은 틀린 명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어떤이 모든으로 바뀌게 되겠죠. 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일보다 작다라는 것이 이 명제의 부정입니다. 자, 만약에 x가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일 플러스 일이 이라는 것이고 이것은 일보다 작다라는 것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모든 실수 x에 대한 이 식은 거짓입니다. 자, 사 번입니다. 모든은 어떤이 되겠죠? 어떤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보다 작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어떤 제곱꼴의 모양의 합에서는 두 개 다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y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이러한 두 식을 더한 식이 영보다 작다는 것은 성립할 수가 없겠죠. 따라서 사 번은 틀렸습니다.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죠. 자, 오 번입니다. 모든은 어떤이 되겠고요. 어떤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절대값 x 플러스 y와 동일해야 합니다. 만약에 여기서 x가 일이고 y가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는 일 더하기 일이므로 이죠. 자, 이것은 절대값 일 더하기 일인 이와 동일합니다. 따라서 위의 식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조건이 어떤이기 때문에 위의 명제는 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답은 일 번과 오 번입니다.